마무리편 미키박쌤과 어법 잡기. 안녕하세요, 미키박쌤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영어독해 기본 1 바로 13강의 1번부터 3번까지 어법을 잡고 그리고 그것에 해당하는 포인트 설명하고 그리고 그것이 시험에서 어떻게 출제될 수 있다라는 것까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성적 내기 위해서 어법 당연히 잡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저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을 중심으로 설명을 들어갈 테니 잘 들어보세요. Has built에 밑줄 쳐 있죠? 왜 그랬을까 보겠습니다. 먼저 has built가 지금 동사죠. 항상 동사에 밑줄 쳐 있으면요, 동사냐 준동사냐. 그렇죠. 그걸 먼저 보세요. 지금 문장을 보니까 anything부터 시작되죠. anything이 주어죠. 주어는 제일 첫 번째 명사니까 anything이 주어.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that이 나왔죠. 오호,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즉 주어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뒤로 동사는 두 개. 그래서 첫 번째 동사 worked 건너뛰고 두 번째 동사 has built 여기입니다. 여기 별. 왜 별이냐고요? 여러분, before라는 말이 이 문장에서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나 before가 전치사의 before가 있죠. 전치사 뒤에 동사 오면 무조건 ing로 가거든요. 그래서 has built를 having built 이렇게 바꿔놔요. 오, 굉장히 그럴싸해 보이죠. 공부를 한 친구들을 위해서 before 뒤에 ing 오는 건 맞잖아. 이렇게 유도를 합니다. 속지 마세요. 그래서 anything, 어떤 것이든지 간에 that worked before, 전에 효과가 있었던 어떤 것이든지 간에 has built, 만들어냈다. A pathway in your brain까지 되었습니다. 되었죠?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whether에 밑줄 쳐있네요. whether가 뭐뭐인지의 명사절 접속사 whether가 있고요. 뭐뭐이든 이라는 부사절 접속사 whether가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명사절 접속사 whether건 부사절 접속사 whether건 보통 뒤에 완전문이 나오죠. 한번 보니까 우리 모두는 갖습니다. 그러한 그런 그 행복한 습관들을 갖습니다. 뭐뭐로부터 뭐뭐까지까지 됐죠. 그죠? whether, 뭐뭐든 뭐뭐든 이란 뜻이겠네요. 그것이 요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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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이든 간에 라는 부사절 접속사 whether 맞고요. 다음 quickly. quickly 같은 경우에는 요것이 이제 그 빠르게, 빨리 라는 부사죠. 부사에 밑줄 쳐 있으면 형용사냐 부사냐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every happy chemical spurt 라는 모든 행복 화학 요소의 폭발, 팍 터지는 거죠. 이 is quickly metabolized. 그러니까 quickly 빠르게 대사됩니다. 그죠? 우후. 그러니까 얘가 명사인가 보세요. 명사 아니죠. 그러니까 명사를 꾸며주면 형용사인데 명사가 아니니까 부사. 그래서 quick이라고 쓰면 X 됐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2번으로 넘어갈게요. 2번은 이제 in which 잠깐 보실까요? In which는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문이 옵니다. 아하. 여러분, live가 살다. 근데 얘는 자동사죠. 따라서 목적어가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뒤에 문장은 완전문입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일단 그냥 which라고만 슬쩍 써놔요. 안 되겠습니다. 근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이제 그 관계부사랑 형식이 같죠. 그러니까 관계부사 뒤에도 완전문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가 있으니까 여기를 where라고 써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in which를 where라고 바꿔놔도 맞는 거니까 맞는 것도 유념해서 알아두세요. 그리고요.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서는 이 전치사를 슬쩍 바꿔놔요. 뭐 on which, 뭐 to which, by which 이런 식으로 전치사를 바꿔놓습니다. 왜 in일까요? 관계대명사가 가리키는 말은 앞에 있는 명사입니다. 따라서 이 환경에서죠. 그죠? 이 환경에서 우리는 살고 싶어 한다죠. 아하, 얘를 갖다가 뒤로 딱 넣어봤더니 이 환경에서 살고 싶다. 맞죠? 그러니까 in the environment 맞습니다. 다음 볼게요. That resist. 요거 별 굉장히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that이 지금 뒤에가 어떤가 보겠습니다. Resist diseases. 질병을 저항하는, 질병을 저항한다. 이렇게 지금 동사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주어가 없죠. 따라서 이 that이 관계대명사 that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관계대명사는 앞에 보통 명사가 있죠. 근데 built가 명사인가 보세요? 아니죠. 얘는 과거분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지? 관계대명사의 선행사가 이렇게 앞에 떨어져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보통 앞에 명사인데 이렇게 떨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 that을 what 이라고 슬쩍 바꿔놔요. 속지 마세요. What x. 다음 볼까요? 그 다음에 이 that이 가리키는 말이 지금 plants죠. 단수야 복수야? 복수죠. 그러니까 동사도 복수 동사가 왔죠. 따라서 이 resist를 여기다가 s를 슬쩍 붙여놓으면 x 됐죠? 어허, 그거까지 보신 거예요. 됐고요.
Occurring 하겠습니다. Occurring. 여러분, 전치사 앞에는 보통 동사의 형태는 ed를 붙이지요. 그런데 그것은 이게 능수동 따지는 관계일 경우거든요. 능수동을 따지는 관계는 보통 타동사만 그래요. Occur, 발생하다. 얘는 자동사입니다. 따라서 능수동을 따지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치사 앞에라가 무조건 ed 붙이면 안 돼요. 비슷한 그런 그 향상들이, 그죠? 비슷한 발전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occurring 맞습니다. 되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improving 볼게요. Ing가 붙어 있는데 앞에 to가 있죠. 어머머머, 선생님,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잖아요. 어워워워. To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to부정사의 to. To부정사는 모양이 어떻게 생겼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근데 또 하나의 to가 있습니다. 바로 전치사의 to가 있습니다. 오, 따라서 얘가 to부정사의 to인지 전치사의 to인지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통들은 그냥 외우시거든요. 근데 이게 야, when it comes to는 뭐뭇에 관한 한, 뭐뭇에 관해서 라는 전치사야. 그러니까 이 뒤에는 그냥 ing 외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잘 보면 전치사 to는요, 뜻이 있어요. 뭐뭐에, 뭐뭐로 란 뜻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러면 오, 가만 보니까 인간을 향상시키는 것에 관해서는 오, 뭐뭐에 라고 해석이 되죠. 그러면 전치사 to예요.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 목적어 자리는 명사. 따라서 전치사 뒤에 동사 오면 무조건 동명사로 갑니다. 아, 그래서 전치사 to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to improve x 됐죠? 다음이요. And move 잠깐 볼게요. 오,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 별. 굉장히 중요하네요. And는 병렬이죠. 그러니까 A and B, 이게 move가 이동하다, 움직이다, 나아가다, 그죠? 그런데 앞에 disease는 질병이라는 명사죠. 그러니까 질병과 나아가다 아닙니다. 여기 자리 아니네요. 그러면 나아가다 어느 자리인가? 앞에 있는 start 자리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죠? 뭐뭐 함으로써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어집니다. 나아갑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move 앞에 뭐가 보이냐? 거꾸로 가보니까 뭐부터 보이냐면 ing부터 보이죠. 따라서 moving 이라고 살짝 바꿔놓습니다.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moving X. 그죠? 그러니까 start와의 병렬입니다. 그러니까 형태를 구분하지 마시고 해석을 먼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과연 이 자리인지 이 자리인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 됐죠? 그 다음 볼까요? Move on to building. 여기 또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자, 어디 어디로 나아간다, 어디 어디로죠. 전치사 to입니다. 따라서 ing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to build라고 써놓을 가능성이 있어요. build x. 됐죠? 다음이요. Curing existing 나왔었죠. Curing은 앞에 전치사가 있죠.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 그래서 ing가 붙었습니다. Cure. Cure는 자, 무엇을 치료하다. 아, 치료하는 것을 위해서. 그죠? 치료하는데 뭘 치료하느냐? 기존의 질병들 이렇게 나오죠. 그죠? 어허. 존재하는 질병들 해도 괜찮고요. 기존의 질병들 해도 괜찮습니다. 아, 됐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 목적어 나온 거고요. 얘는 기존의 라는 형용사입니다. 다음 볼게요. 그 다음에 are가 보이죠? Are는 동사죠. 주어가 diseases인가요? 아닙니다. 그죠? 그럴 리가요. 주어는 제일 첫 번째 명사라고 그랬죠. 근데 제일 첫 번째 명사가 선생님 바이오테크인데요? 아, 이렇게 명사 명사 나란히 오면 두 번째 게, 그죠? 뒤에 있는 명사가 진짜 주어예요. 복수죠. Processes. 따라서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도 are가 온 겁니다. 그럼 이 are를 어떻게 바꿔놓냐면요. 시험을 공부를 많이 한 친구들을 위해서 앞에 for 보이죠? For 명사 오면 여기를 to 부정사, to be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오, 그럴싸해 보이죠? 근데 지금 얘를 to be로 바꿔버리면 동사가 없어져 버려요. 그렇구나. 그죠? 여긴 동사 자리입니다. 맞죠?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to be eliminated, allow 이렇게 나왔었죠. 일단 to be pp, 오, 요거 중요하네요. 자, 먼저 왜 to be pp가 왔나 보겠습니다. The same techniques 얘가 주어죠. 그 다음에 that이 나왔죠. 오, 주어 다음에 that이 나오면 동사가 두 개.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동사 allow는 건너뛰고요. 두 번째 동사를 쭉 한번 살펴보니까 두 번째 allow. 아, 이게 진짜 동사네요. 아, 그래서 미키쌤이 여기다가 밑줄 쳐놓은 거군요. 주어가 techniques, 동사는 두 번째 allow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그 to be eliminated를 이제 해결을 할게요. eliminate가 제거하다, 없애다. 그런데 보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똑같은 기술들. 근데 어떤 기술들이냐? 허락하는. 그죠? 근데 뭘 허락해? 유전자적인 결함이 제거되는 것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유전자적인 결함의 입장에서 봐야죠. 유전자적인 결함은 제거하는 거야, 제거되는 거야? 제거되는 거죠. 그럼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죠. 따라서 to be eliminated가 맞습니다. 여기를 to eliminate 라고 능동으로 쓰면 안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볼게요. ones에 밑줄 쳐 있죠. ones는 앞에 있는 복수 명사를 반복해서 쓸 때에 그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대명사입니다. 앞에 보니까 genes가 보입니다. 오, 쟤를 대신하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볼게요. 지금 보니까 허락한다. 뭘 허락해? The replacement. 대체. 대체니까 뭘 바꾼다는 거죠. Of slightly inferior genes. 그러니까 slightly, 약간 inferior genes. 열등한 유전자. 약간 열등한 유전자의 교체. 근데 왜 뭐뭐와의 교체니까 요거로 바꾼다는 얘기죠. 우수한 superior, 우수한 ones, 유전자. 그죠? 예, 그러니까 genes를 다 가리키는 ones가 맞습니다. 됐죠? 다음 볼게요. 그 다음에 open 보겠습니다. open은 여러분, open의 뜻이 많아요. 먼저 열다, 열리다, 동사. 그 다음에 열린, 개방된, 형용사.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비동사 뒤에는 동사가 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열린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아, 이게 열다 아니야? 이러면 안 돼요. 다음 보겠습니다. That 보이죠? That에 밑줄 쳐놨는데 앞에 컴마가 있죠. 보통 컴마 that 못 쓰거든요. 그런데 아하, 컴마 컴마 that은 돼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that은 맞는 that입니다. 근데 이 that을 공부를 많이 한 친구들을 위해서 컴마 which를 슬쩍 바꿔놓습니다. O, 뭐, 오, 오, X. 그러니까 이게 이제 that이 왜 왔나 하면요. 앞에 it is always possible. 아, 이거 가주어죠. 가주어는 뒤에 진주어가 나오죠. 여러분, 가주어 진주어는요, 주어가 길 때 쓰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잘못 배우신 겁니다. 그게 아니고요. 가주어 진주어는요, 주어의 형태가 명사구나 명사절의 형태일 때예요. 명사구, 투부정사구, 동명사구, 아니면 명사절, 접속사, that, 뜨끄뜨끄뜨끄뜨 등의 명사절 일 때, 그때 가주어 진주어 쓰는 거예요. 만약에 그 이외의 주어의 형태는 아무리 길어도 가주어 진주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따라서 진주어의 자리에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접속사니까 접속사 뒤에는 완전문, 완전문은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간 거죠. 예, 그래서 접속사 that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ich는 안 돼요. 여기 접속사 that 자리예요. 됐고요.
To close. 왜 to 부정사 왔을까요? 앞에 force 보이죠? 오, force 목적어 to 이거거든요. 아, ask 목적어 to, allow 목적어 to, want 목적어 to 이런 식으로 가죠. force도 거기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죠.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류, 이런 동사류를 여러분이 잘 아시면 틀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강요하다. 그러니까 to가 맞죠. 근데 이제 그러한 가게가 다 문을 닫도록 적어도 briefly 잠깐이라도, 아하, 잠깐이라는 부사죠. 잠깐 닫다. 얘가 명사가 아니니까 부사가 맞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해보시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어렵지가 않죠, 그죠? 예, 그럼 이제 마지막 13-3번의 마지막 부분까지 보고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갈게요. Could be ruled out 볼게요. 여러분, rule out이 뭐죠? 예, rule out은 이제 어떤 것을 자, 제외하다, 배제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 보니까 이제 뭐 가능성이죠. 가능성이죠. 가능성이 배제될 수 있을지라도. 아, 그러니까 가능성 입장에서 보는 거죠. 가능성이 배제해, 배제돼, 배제되는 거죠. 수동이죠. 따라서 could be pp. 그러니까 이것을 could rule out 이렇게 쓰면 X 되죠? 다음이요. Find it advantageous. 오, 여기 중요합니다. 여러분, find가 발견하다 뭐 을 자리에 목적어죠. 목적어 자리에 it이 나왔으면 가목적어. 가목적어는 가목적어, 진목적어. 아, 진목적어는요. to부정사구나 아니면 that절을 주로 써요. 나머지 건 거의 안 쓰니까 아, 가목적어가 있으면 뒤에 to나 that을 찾으시면 돼요. 오, 그렇구나. 그래서 to부정사 여기 보이죠? 그래서 밑줄 쳐놓은 거예요. 가목적어, 그 다음에 진목적어. 그래서 해결이 되었죠. 가목적어는 뭐로 바꿔놓냐면 가목적어는 it만 쓰거든요. 근데 그것을 this 혹은 that 안 됩니다. 안 돼요. 가목적어는 it만 씁니다. 됐죠? Without locks니까 그러니까 자물쇠 없는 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이요. Are sold. 수동태죠. 지금 팔린다. 그죠? 주어를 가만 보니까 the vast majority of industrial doors 까지죠. 그런데 이 중에서 진짜 주어가 뭔고 한번 볼게요. 아, 미키쌤이 제일 첫 번째 명사가 주어라고 그랬어. 그래서 majority가 주어야. 근데 이거 이상하다. 이거 복수처럼 안 보이는데 왜 are가 왔어? 그렇게 고민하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 첫 번째 명사가 주어가 맞는데요. 지금 이렇게 majority 무슨 뜻이에요? 대다수.
그죠? 이게 이제 그 대다수가 전체를 뜻하는 건가요? 아니면 좀 전체보다 모자란가요? 그렇죠? 전체보다는 모자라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뭐라고 하냐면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합니다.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 나와요. 그 다음에 of가 오면 그 뒤에 게 주어예요. 아, 그러니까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 와요. 그러면 of 뒤에 있는 게 주어라서 doors가 주어예요. 따라서 are sold가 온 겁니다. 그렇구나. 그렇죠? 됐죠? 다음 보겠습니다. Given that 볼게요. Given은 뭐뭇을 고려하면 이라는 전치사의 given이 있어요. 오, 진짜? 그래서 뭐뭇을 고려하면 그는 이제 여기서 뭐뭇을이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that이 접속사 that으로 들어가요. 아, 그래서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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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을 고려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접속사 뒤에는 완전문, 완전문은 조동사. 그래서 대부분의 그런 산업용 그런 문들이 팔린다, 자물쇠가 달린 채로 이렇게 되는 거죠. 는 것을 고려하면, 그러니까 given that을 given what으로 슬쩍 고쳐놓는다거나 아니면 given을 giving 이렇게 ing 처리 안 돼요. giving x 또 what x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13강을 다 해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오, 굉장히 신경 써야 될 어법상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나왔죠. 제가 오, 여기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했던 부분들은 정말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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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